얘네들이 지금 꽤 많이 밀렸거든요, 우리한테. 우리가 좀 약간 요런 식으로 점령을 좀 해놓으니까 얘네들이 뭔 짓거리를 했냐면은 센터를 지금 도배하기 시작했어요. 센터가 얘네들이 꽤 많이 지으면서 봐, 이거 봐. 얘네들이 센터 오지게 지으면서 약간 얘네들 지지친 것 같은데요. 얘네들 봐, 센터 지은 거 보면은 얘네들 포기하고 그냥 여기 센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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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센터 이래가지고 무지성으로 센터나 도배해놓고 앉았다니까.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요. 이거 이 정도면 우리 이긴 거지. 얘네들 쫄아가지고 센터 도배한 거 아닌가? 싸우자, 나서자, 이기자, 아자. Help 가는 중. 어, 팔칠오 진짜 겁나 든든해. 솔직히 국밥 같은 존재야. 야, 이 새끼 깔짝충들 이것들을 어떡하면 좋냐? 어, 뒤지게 참아주세요, 관우 새끼. 응, 뒤지게 맞으세요. 스킬 한 대 쳐맞고. 너희 씨, 람세스 너 들어가기만 해봐. 어, 잠깐만요. 좆된 것 같은데요. Help me! Help me! 여기 우리 다 갇혔어요. Help me! 도와줘! Help me! Somebody help me! 나 말고 뒤에 사람 때리세요. 뒤에 사람. 뒤에 사람 때리세요.
어디가? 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뒤에 사람 더 맛있을걸? 좋다. 내 부대나 살아 돌아왔다. 어, 뒤에 사람 다 죽었네. 어, 수고. 여기 위쪽에, 아, 전쟁지역 위쪽으로 펼쳐져 있네. 오케이, 절로 가자. 어, 개달달하죠? 기분 좋아졌죠? 누가 또 혼란을 틈타가지고 나 때리냐? 너지, 너! 에드워드!
뒤져버리렴 에드워드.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, 위로 위로도 봐주세요. 얘네들 나 다구리 쳐요. 여러분들 아래로만 내려가지 말고. 야, 에드워드 저거 살아 돌아가면 너무. 여러분들 나 협공 칠 받는데요. 왜, 왜 다들 밑에 있어? 왜? 본, 본 Ssam돌이는 어, 우리 그 여러분들한테 실망을 감출 수가 없다. 여러분들 위에 안 보여? 아이고야, 뒤에 깃발에서 다섯 부대 튀어나오는 것 좀 봐라. 헤이! 헤이! 서버 이전합니다. 티티티티티티 티티티티티티. 와, 잡아먹힐 뻔했네. 멍 때리고 있었으면 여러분. 어, 루미야. 아, 루미 디스코드에도 없는데. 루미 잘 가려. 너와 함께한 천팔에서의 추억은 굉장히 즐거웠다. 어, 조심히 들어가라. Good game. 어, 이거는 지켜줄 수가 없지. 이걸 어떻게 지켜. 저거는 그 누구도 못 지켜줘요. 저걸 누가 지켜줘. 아유, 뒤늦게 발견해가지고 이거, 이거 빼는 거 봐라. 아유, 루미 불쌍한 녀석. 진작 진작 빨리빨리 뺐어야지.
도잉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니 루미국왕을 버리네 인성보소.
아까 전에 우리 연맹원들 나 버릴 때는 아무도 내 편 안 들어주더만 루미 버릴 때는 루미 버린다고 뭐라 해버리네. 이거 맞아? 아까 나 버리질 때는 뭐 꽃이네 어쩌네 뭐 그러더만. 아, 여기 오케이 오케이. 여기 여기 옮겨주시면은 나 여기로, 여기로 가면 돼. 오케이 오케이. 어, thank you thank you. 어, 아주 아름다운 자리를 차지해버렸지 뭐람. 저기요 저기요. 왜 하필 여기? 왜 하필 여기 있을까? 이게 미친놈인가봐요 여러분. 아, 진짜 미친놈인가봐. 아, 진짜 미친놈인가봐. 아. 서버 이전합니다. 이놈들 보소. 그렇게 맞으면서도 꾸역꾸역 계속 나오네. 야, 끌려 올라가면 지옥이다. 들어와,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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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야, 이것들 점사 왜 이렇게 빠르냐? 얘네들 점사 너무 빠른데요?
또 개우들을 막고 있네. 얘네들 언제 이렇게 여기저기 퍼져 있나? 퍼져 있는 애들 잡으러 가자. 아니 우리 사람들은 왜 이렇게 킬을 잘하냐? 아니 다섯 부대 꺼내면은 애설 그만 좀 꺼내라 하고, 네 부대 꺼내면은 까오가 있지 네 부대만 꺼내냐 하고 미쳐버리겠네. 한 단 장애 오는데 어떡할까? 지금 딱 정하세요. 요쪽 라인 밀린 것 좀 좀 심상하는데. 야, 이거 달달하겠는데. 이거 나만 때리고 싶은데. 도망가는 거 봐라. 아유 씨. 맨날 도망가고 맨날 쫓겨다니고 맨날 후드려 맞고 이럴 거면 왜 나온 거야 도대체? 에? 지금 지도는 어, 우리가 좀 훨씬 유리한 상황이에요. 지금 성전까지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얘네들이 센터 박아놓고 겨우겨우 지키고 있고, 우리는 여기 센터 다 불내고 있습니다. 여기 불내고 있고 지금 결과적으로 반땅 조금 넘게 우리가 올라가 있어요. 이렇게 이거 센터만 다 불태우면은 거의 요 라인까지 올라갈 듯. 요 라인 요 라인까지 올라가면은 뭐 금방이지 않을까. 얘네들 금방 입국컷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센터 불태우는데 시간이 걸릴 뿐이지 애들이 지금 솔직히 위협적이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. 솔직히 지금 새벽 시간대에 지금 두 시인데도 우리가 인원 압도하고 있는 거 보면은 어, 어제까지만 해도 새벽에 우리가 밀린 거 맞는데 오늘은 지금 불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밀어내네요. 야, 성전 이렇게 빨리 먹는다고? 야, 성전 이렇게 쉬운 부분이었어? 다굴 놓고 이득 좀 봐. 구석탱이에 있는 애들 다 잘라내. 야, 올라가면 지옥이다. 내려와라. 내려와라. 올라가자마자 항우 지금 직결 몇 뜨냐? 학봉. 지금 움직여도 이미 늦었다 이놈의 새끼야. 이미 늦어버렸죠? 죽어버리려? 오케이. 다음 타겟.
오늘에서야 뭔가 좀 아름답게 애들을 좀 후까 패는구만. 괜찮아, 좀 맞아도 돼. 야, 근데 천구백삼도 대단하다. 계속 이렇게 맞으면서도 얘네들 계속 나오네. 님 디즈스. 아, 밑에 놈이 가누네. 살라딘 때리고 있었네. 미친 새끼인가? 저는 깔짝깔짝 하는 애들 너무 화가 납니다. 레알로. 끝.